맛있다. 안녕하세요, 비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2월달에 구매를 한 발뮤다 토스트기 청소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현재까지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제가 그때 개봉기를 보여드리면서 오븐 요리도 된다고, 여기 지금 오븐 요리가 되거든요. 170도, 200도, 250도 이 오븐 요리가 되는데 몇 가지 해봤는데 머핀 같은 거 이런 거는 가능하더라고요. 가능하고요. 그래서 아이랑 만들어 보기도 했고, 근데 제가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그거는 다음에 또 영상을 찍을 기회가 있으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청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주로 식빵이라든지 크로와상을 좀 많이 이렇게 굽다 보니까 지금 부스러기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씩 청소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일단 이 도어를 요렇게 열면 이 그릴을 이렇게 해서 뺄 수가 있어요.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빼고, 이 호스 커버도 지금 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당기면 이 파이프가 빠지거든요. 급수 파이프가. 이렇게 급수 파이프가 빠져요. 그리고 이 밑에 빵 부스러기 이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와. 4개는 물로 세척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행주 같은 걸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. 마지막으로 이 세척해온 이 커버들은 다 이제 조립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먼저 파이프 꽂아주시고요. 이쪽 면을 맞춰서 소리가 나게 딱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쪽 면이 맞아야 될 테니까 이쪽으로 잘 맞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보일러 커버는 이 위에 이렇게 해주시고, 이거 이제 걸이는 이쪽 안쪽을 먼저 걸고 잡아 당기면서 이 도어를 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됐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트레이, 빵 부스러기 트레이를 넣어주면 청소가 완료가 됐어요. 빵 부스러기가 싫으신 분은 이 전용 트레이가 있어요. 발뮤다의 것도 전용 트레이가 있긴 한데 그거는 사실 솔직히 좀 비싸고요. 저는 이 구매 대행으로 해서 법랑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여기 요게 딱 사이즈가 맞아가지고 발뮤다 트레이로 해서 검색을 하면 바로 이 법랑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여기에 토스트 피자 뭐 이런 거 구울 때도 이런 데 넣어가지고 구우면 옆으로 뭐 치즈가 뭐 녹거나 할 때 옆으로 새지도 않고 좋고요. 그리고 일단 제가 이 몇 가지 요리를 해본 결과 이렇게 높으면 여기에 다 위쪽에 닿아가지고 좀 위쪽이 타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닝빵 같은 거 이런 거 좀 봉긋하게 세워서 요리를 했더니 위쪽은 좀 다 타가지고 좀 버렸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낮은 걸로 해서 요리를 하시면 충분히 오븐 요리도 가능하고요. 특히 저기 머핀 트레이 있잖아요. 6구짜리. 이거는 여기에 지금 딱 맞아요. 이렇게 딱 맞기 때문에 너무 꽉 채우지는 말고 머핀 할 때 원래 뭐 한 3분의 2 정도 채우잖아요. 그렇게 해서 굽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었어요. 잘 구워지고요. 나지막한 요리들은 충분히 오븐 요리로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오븐을 사용할 때는 이 물은 사용을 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고 이쪽 앞쪽 토스트다 뭐 치즈, 그다음 바게트, 크로아상 이 모드로 사용할 때만 이 물을 이용해서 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그런 빵을 바로 직접 구운 듯한 빵을 먹을 수 있어요. 이거의 최대 단점은 물론 비싼 것도 있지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합니다. <laughs> 빵이 정말 맛있어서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게 되고 두 개 먹을 거 세 개 먹게 돼요. 하여튼 뭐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저는 잘 쓴 것 같아요. 애들도 잘 먹고, 그리고 일단 냉동실에 들어갔던 빵들이 정말 다 다시 살아서 나오는 기분이어가지고, 원래는 냉동실 들어갔다가 다시 굽거나 뭐 이렇게 하면 맛이 별로 없었는데 이건 확실히 맛이 달라요. 네. 정말 그런 면에서는 정말 최고고요. 청소도 생각보다 간편하고 일단 디자인 너무 예쁘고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토스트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크루아상을 제가 구워서 보여드리는 걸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날게요. 안녕.
이렇게 안은 되게 촉촉하고요. 밖은 이렇게 바삭바삭거려요. 맛있어.